안녕하십니까. 저는 유니콘TV의 르지입니다. 오늘은 구판 HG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친구는 제가 처음으로 건프라를 시작하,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산 얘입니다. 우선 등장 작품은 지정전사 건담, 시드 데스티니 에서하고 파일럿 티알 야마토입니다. 그리고 얘는, 얘는 애니에서는 티알 야마토 마지막 디테일이기도 합니다. 그럼 우선 가족류를 보겠습니다. 아니, 우선 가족류를 보기 전에 외, 외형부터 보겠습니다. 우선 얘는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으로 만든 건프라입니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눈이랑 덕트를 빼먹고 안 붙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예전에 프리덤 건담 디테일 사이즈에서 눈 부분은, 눈 부분은 스티커로 처리를 했습니다. 이 스티커는 알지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덕트 부분은 제가 예전에 구판 H Z 사이즈에서 덕트 떼어내어 가지고 프리덤 덕트에다가 일찍을 치워 놓았습니다. 그리고 처음 맞췄을 때 적성이랑 너무 안 맞아가지고 관절 부분은 금색으로 조색을 했고, 그 다음에 흉부 앞에 있는 빨간색 부분이랑 어깨에 있는 빨간색 부분은 제가 메탈릭 레드로 조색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뒤에 버니어 부분이랑 크지피어스 레이퍼 같은 경우에도 제가 클리어, 아니 클리어래. 제가 메탈릭 레드로 조색을 했고, 그 다음에도 여기 날개 부분에 있는 덕트 부분은 전부 다 조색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깨 앞에 붙는 스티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알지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한테서 빼온 겁니다. 너무 심심해가지고 앞에다가 아크엔젤이라는 아크엔젤이라는 스티커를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동률을 보겠습니다. 가동률으로는 머리가 좌우로 가동을 하고 팔이 위아래로 가동을 합니다. 그리고 팔꿈치는 다른 관절의 꿈치도 정도 굽혀지고 그 다음에 허리는 좌우로 움직이는데 약간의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다리는 앞에 스커트가 가동을 해가지고 앞으로 크게 들어지지만 뒤 스커트를 여기에다가 루프트 빔 라이플을 수납을 해가지고 가동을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다만 여기에서 루프트 빔 라이플을 떼어내어주면 더, 더 자유롭게 가동을 할 수 있는데 뒤에 스커트가 가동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 뽑는데 최대입니다. 그리고 음, 발꿈치는 이중 관절로 크게 가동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무장을 보겠습니다. 우선 무장으로는 사이드 스커트의 크지피어즈 레이포가 있습니다. 이 크지피어즈 레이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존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여기에는 루, 루프트 빔 라이플이 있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에는 크지, 크지피어즈 레이포가 있는 스커트를 뒤로 옮겨주고 옮겨주면 여기에 조인, 조인트가 나 있는데 여기에다가 빔 라이플 안쪽에 보면 조인트가 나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맞춰가지고 끼우면 루프트 빔 라이플도 쉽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는 빔 쉴드 발생 장치가 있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빔 쉴드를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빔 쉴드 발생 장치 앞에 있는 빨간색 커버를 떼어내어 주고 빔 쉴드 앞에다가 끼우고 그 상태로 그 상태로 끼워주면 빔 쉴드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까 까먹고 말 안 해줬지만 머리가 상당히 잘 빠집니다. 에, 잠깐만. 그 다음에는 백팩에 슈퍼 드라군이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날개 자체도 관절이 있어가지고 뒤로 접혀지고 날개도 펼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슈퍼 드라군은 하나씩 떼어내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빔, 그 다음에 슈퍼 드라군 같은 경우에는 앞에 빔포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각각 하나씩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머리 위에 있는 빔 헤드 발칸이 있고, 그 다음에는 복부에 있는 복부 빔포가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는 부속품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부속품입니다. 부속품으로는 편선이 한 개수가 있고 원래는 주먹선이 있어야 되는데 어디로 가는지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에는 슈퍼 드라군을 사출하고 난 뒤에 끼워 놓는 사출 임팩트가 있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에는 슈퍼 드라군은 다 떼어내어 주고 여기에다가 맞춰가지고 끼워주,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끼워, 잠깐만, 뒤에 너, 뒤에가 너무 너무 무거워가지고 베이스를 찾았는데 일반 베이스를 못 찾겠고 그 대신 제가 예전에 산 건담 빌드 타입 아니 건담 빌드 파이터즈에서 나오는 지비엔 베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아래쪽에 보면 삼 밀리미터 조인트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맞춰가지고 베이스를 끼워주면 딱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드래곤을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끼워주면 드래곤을 사출하는 형태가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오겠습니다.
네, 슈퍼 드라군을 사출하는 모습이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띄우고 나니까 부피가 엄청 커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두 가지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 문제는 슈퍼 드라군을 사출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너무 무거워갖고 날개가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내려가 버립니다. 또, 또 한 가지 문제는 지금 이 슈퍼 드라군 사출 이펙트, 이펙트를 두 가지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프리덤 날개를 네 개인데 두 개밖에 안 넣어줄 거, 거는 너무합니다. 제가 발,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펙트 파츠를 두 개 더 넣어주고 가격을 올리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이것만 빼면 다 좋습니다. 아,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이 프리덤 얼굴 부분이 헐렁거리다기보다는 목 자체가 빠, 잘 빠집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조립하는 방식보다 요즘은 폴리탭을 끼워 넣어가지고 목을 고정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더 잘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에이치지, 요즘 에이치지도 폴리탭을, 폴리탭의 얼굴을 연결하는 방식인데 이거는 이것도 연결하는 방식인데 요즘 고프라는 폴리탭을 연결한 다음에 위에 카라 부분을 더 띄워주는데 이거는 아래 폴리탭을 연결하고 그냥 얼굴을 띄우니까 더 잘 빠지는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도 뭐, 네, 네. 여기에서 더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럼, 그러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빠이빠이.